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에다가 이제 분갈이 좀 할 건데요. 제가요, 지금 이렇게 아직 풀분에 있는 애들이 많아요. 끝도 없어요. 오늘 그래 아침에 새벽부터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빠름으로 해서 분갈이 하는 거 <clears throat> 올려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요, 양로 적심한 아이인데요. 적심한 후에 적심한 아이 이제 뿌리 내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흙을 뜰어서 화분에 이제 얹혀 보니까요, 바란스가 안 맞아요. 화분이 너무 커요. 이거 이번에 온 아이들이 이제 화분이 좀 큰 사이즈라서 이제 심어주면 이쁠 것 같아서 이제 이 흙을 다 뜰어서 해봤는데요. 좀 바란스가 안 맞네요. 그래서 이거는 놔두고, 요 양로를 이제 여기다가 분갈이 했습니다. 지금 이거 빠름으로 8배 빠른 속도로 이제 이렇게 돌려놨어요. 분갈이는 너무 지엽죠? 너무나 뭐 누구나 다 잘하시니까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올망졸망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얘는 자이언트, 핑크색 자이언트입니다. 물들면 너무 사랑스러운 애죠. 이 아이는 예일 다육에 영상 찍으러 갔다가 다육여사 공방님 아시죠? 유튜브 하시는 분, 그분이 이제 이거 사주셨어요. 너무 사랑스럽고 이뻐요. 얘가. 자구도 많이 달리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떨다가 자구 하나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건데 뿌리가 그 옆에서 내려가 붙어 있었더라고요. 롱분에 이제 심으려고 하니까 이제 이래 낮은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저기 이제 옮겨봐도 요 색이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물들면은요, 엄청 진한 핑크색으로 들어요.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분갈이입니다. 핑크 자이언트. 이렇게 이쁘죠? 정말 이뻐요. 예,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 예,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에다가 오늘 분갈이 좀 많이 했습니다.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핑크 자이언트. 예, 이렇게 이쁩니다. 이것도 선물 받은 애죠. 다육여사 공방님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자꾸 사주시는지 모르겠어요. 다음부터는 사절입니다. 사절. 예, 아셨죠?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 아이스. 그린 아이스인데요. 이렇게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안성맞춤이죠. 안성맞춤으로 딱 해놓은 것처럼 예뻐요, 이 아이도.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는요, 우주목. 우주목인데 롱분에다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 아이는 이제 500원짜리 사다가 심은 아이인데요. 제가 초창기 때 심은 아이인데요. 양재 그 화훼단지 있죠. 엄청 크잖아요. 거기 갔는데 겨울이었어요. 그때가. 엄청 이쁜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집에 와서는 한 번도 이쁜 짓 이쁘게 물든 적이 없어요. 500원짜리를 아마 한 50개인가 그렇게 사왔어요. 다 뭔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 아이는 시멘트 화분 내가 만든 데다가 심어져 있었는데 여기 심으니까 한 인물이 나네요. 아, 정말 옷이 날개라든지 옷이 날개라고 진짜 여기다 이렇게 심으니까요, 한 인물 합니다. 이거 애들이.
이 아이는요, 이름이 슈가로즈. 슈가로즈. 이렇게 사두가 뒤에 하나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얘도 색이 달라졌어요. 이거는 핑크톤이 나는 이제 화분인데요. 이제 물들면요, 예쁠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봐서는 뭐 물도 안 들어서, 그렇지만은 이렇게 살짝 물들고 있는 거 보면요, 예쁘죠? 이 아이는 후레뉴가 맞는지는 몰라라. 후레뉴라고 이제 사다가 심었으니까 이렇게 여기 앞에는 요거, 화상 입은 자국이 아직도 있고요. 또 뒤쪽으로는 화상 안 입은데요. 앞쪽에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것도 이쁘죠? 이거는 모닝듀. 모닝듀인데요. 이거 꽃대인가요? 이거 꽃대인가? 뭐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요. 요거는 자구 같아요. 이건 자구고, 이거는 꽃대인 겁니다. 모닝듀고요. 이렇게 테두리가 이제 물들었어요. 이거는 약간 흰색 화분에다가 화이트 톤이죠. 이거 예뻐요. 이것도. 그리고 얘는 러블리 로즈인데요. 이렇게 적심해놨던 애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합식해 놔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예쁘고요. 이렇게 합식해 줄 거예요. 여기는 이거 이름이 저거 퍼플 닮은 이름이, 이거 이름 잊어버렸네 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거 아이 이름 퍼플 딜라이트하고 비슷한 아이. 이런 것도 이전에 그 500원 주고 산 양지에서 사와다가 심은 게 이렇게 됐어요. 자, 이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거는 투비도나? 루비도나? 루비도나겠지 투비도나가 아니겠죠. 이 글씨 보면은요. 루비도나. 색상이 우리 집에서 많이 빠졌어요. 초록이들이 많이 바뀌었네, 초록으로. 이거는 순이정원님 아시죠? 저기 유튜브 하시는 분. 이렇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리고 화분이 없어서 풀분이 계속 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 우리 롱분에다가 이건 목대도 좀 있어요. 근데 깊이 묻어서 그러지. 그리고 두 아이는 사연이 있는 애들이죠. 요거 이 아이가 이름은 양노고요. 적심한 아이잖아요. 요게 적심해서 이렇게 뿌리 내려서 심었고요. 적심한 자리에서 우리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왔답니다. 예. 근데 웃자랐어요. 관리를 안 했답니다. 이런 아이들은 제가요. 이게 아마 이 3월 며칠 날에 했다고 써놓은 거 있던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적심해도 이렇게 잘 된다는 거. 적심해서 이거 하나가 이렇게 온정이 있고요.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적심 군생이 됐잖아요. 예뻐요, 이거. 좋습니다. 이 아이는 도관마리나 도관마리아. 내가 말이 자꾸 흐트러 나가냐 이거. 도관마리아. 이 아이는 그냥 막 큰 화분에 시멘트로 제가 만든 데에 그냥 있어서 그런지 물도 잘 안 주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못 컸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거는 블리도나, 블리나우토, 블리도나가 아니고 블리나우토. <laughs> 블리나우토. 야, 이것도 진짜 한 번도 본척만척 해야 되는데 이거 여기 분갈이 해줬어요. 요 사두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요거는 블리나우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런 색이죠. 화분이. 꽃들이 다 달라요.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생겼고, 요거는 이렇게. 요거 같은 꽃인데요. 같은 그림인데, 색상이 요거는 핑크색입니다. 연한 핑크색이에요. 요거는 펌킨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군생으로 지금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네, 펌킨입니다. 이건 펌킨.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이거 무슨, 이게 뭐더라? 이렇게 자구들 많이 나오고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 화분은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이고요. 제가 이제 제가 뭐야, 이 화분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나눔하고 있잖아요. 나눔 하는 데서 댓글에 이래 보면은요, 나눔 참여합니다. 딱 몇 글자 쓴 거는 컴퓨터로 이래 할 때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길게 써야 그래도 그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은데요. 제 보기는 그런데요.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분갈이 영상, 분갈이하고, 분갈이 하는 거는 안 찍었지만 그 한 두 아이는 찍었어요. 거기서 빠름을 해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